님 없나 니 맘 달고 달아 갈 곳을 잃었어. 매일 달아달아하며 그대를 빌었어. 이게 놀이라면 응할 텐데 허나 나는 더는 그대를 찾아 헤맬 맘도 없어. 님아 다른 이를 그대 품에 안느니 님아 사랑 따위는 모르고 사시오. 님아 난 언제나 이 자리에 있으니 이제 당신이 한번 애타게 찾아보시오. 언제 밤들이 팔았고 난 남들이 말려도 기다렸소. 내 맘들을 맘대로 흔들었던 그 날들이 날들이 그리웠소. 님아 정녕 나를 두고 떠나신다면 행복하지 마오. 님아 정녕 나를 두고 떠나신대도 사랑하지 마오. 멀어지지 마, 멀어지지 마, 멀어지지 마. 너무 사랑하오 그리운 내 님아. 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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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사랑이야. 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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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사랑이로다. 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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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사랑이야. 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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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사랑이로다. 내 사랑이로다. 내 사랑이로다. 내 사랑이로다.